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막바지 귀경 차량이 몰린 주요 고속도로 곳곳에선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 연결해서 이 시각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정찬호 캐스터.
네, 아쉬움을 뒤로 한 채 귀경길에 오른 분들 많으시죠? 추석 연휴는 마지막 날에 접어들었지만 버스 전용 차로제는 여전히 시행 중입니다. 구간은 평소 주말과 같다고 많이들 아시는데요. 그런데 적용 시간을 헷갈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 자정 아니고요. 다음 날 새벽 1시까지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후 4시가 되면서 귀경 정체 증가했습니다. 그 가운데 강원권과 이어지는 노선들은 연휴 마지막 날 나들이 차량이 나타나면서 경기권 중심으로 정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서울 양양선 서울 쪽으로는 서중과 강일 부근 지나기가 가장 어렵겠고요. 영동선 인천 쪽으로는 양지터널 지나기가 가장 힘겹다고 보셔야겠습니다. 한편 귀경 정체는 충청 이남 지역에 가장 길게 자리합니다. 논산 천안선 천안 쪽으로는 정우터널부터 정안 휴게소를 지나 남풍세 나들목까지 23km 구간 정체라 현재 이 구간 통과하는데 1시간 정도 잡아주셔야겠고요. 경부선도 충청 지역의 정체가 길어진 가운데 충청권 진입하자마자 막히기 시작해서 청주 휴게소를 지나 목천까지 45km 정도 정체라 현재 영동 1터널에서 목천까지 가는데 1시간 40분 정도 예상됩니다. 같은 시각 중부선 하남 쪽으로는 남이와 서청주 사이가 가장 불편한데 중간중간 속도를 올리는 곳들 생겨나고요. 중부내륙선 양평 쪽으로는 문경 휴게소와 진남터널 사이로 6km 구간이 가장 불편합니다. 호남 지역에서 올라오는 길 서해안선 서울 쪽으로는 당진과 서해대교 사이 지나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안전띠는 모든 좌석에서 착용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